안녕하세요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가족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하늘을 맑고요. 아직까지는 좀 쌀쌀해요. 지금 과수원에 사과 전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가지치기를 하고요. 작업은 지역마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 어디 가나 경제적 힘들고 긍정적 생각으로 힘내세요. 화이팅입니다. 작업은 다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습니다. 오차도 있고 방식이 다 다르니까는 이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과수원 설령농원이고요. 지금 사과나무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역마다 개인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.